두드려 이 그럴 문 물을 문 물건 물모방 일백 배 글씨는 그럴 문 모야 모야 물을 문 물건들은 물건 물 이쪽 저쪽 모방십 다음 일백 배. 그럴 문 물을 문 물건 물모방 일백팩 지압이 부 아닐 풀일사세산빛색 상투 틈 지압이 부 아니야 아닐 풀 열심히 일사 하나 둘 셋. 얼굴 빛은 빛색 지압이 부 아닐 불 일산 세산 빛색